자, 여러분들은 방송인들 최초 퐁당퐁당 러쉬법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 퐁! 당! 짜잔! 지금 여기서 나오는 모든 장비들은 우리 길드 식구들 이력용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력을 남기기 가장 효율적인 강화 수치가 몇이냐 라는 그런 부분들인데, 무기나 갑옷이나 현재 시점에서는 10강 정도가 제일 좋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이거 6강까지 가는데 몇 개 뜨지? 6강 진짜 잘 뜨는데? 4개밖에 안 날라갔는데? 7강은? 와, 7강에서 절반이 되는구나. 여기서부터 운의 영역. 최소 못해도 8강에서 가야 되는 거구나. 와, 진짜. 야, 진짜 이런 날이 오는구나. 이렇게 지르는 날이. 27개. 이거 애매하네. 아, 이거 7강부터 추구로 하는 게 맞긴 해. 와, 이거 진짜 많이 떴는데? 아, 이 정도만 떠주면 지를만 하지. 이거 씩씩하게 갈까 그냥? 후회할 수도 있긴 한데 22개만 떠라. 22개. 아씨, 잘 안 뜨는 상황이야 이거. 아씨. 이제 이거에 대한 복구 이력 작업을 해야 될 거야, 맞지? 저는 의미가 없어요. 간단하게 말해서 저는 지금 1tier 복구를 할 필요가 없어. 우리 길드 식구들 그 복구 이력을 좀 남기게 하려고 하는 거지. 씨, 내가 어떻게 모은 영템인데 이럴라고 모았던 거냐, 지호야. 어쩌다가 창고 대방출이 돼버려갖고. 씨. 가장 중요한 건 이걸 누가 시키지도 않았고 할 이유도 없는 거야. 근데 뭐 그냥 기쁨 줘 이런 느낌인 거지. 자, 날라갔지. 나 지금부터 전법을 퐁당퐁당으로 간다. 당. 좋았어. 아, 나쁘지 않을 수 있어. 떴지. 당 살았고. 이게 러시안 룰렛 하는 기분인데? 퐁. 자, 좋았어. 당. 나이스! 야, 퐁당 먹혔다이? 어! 오케이. 야, 이각 떴어. 다행이야. 퐁. 당. 제발 연타. 제발 연타. 오케이, 좋았어. 자, 여러분들은 방송인들 최초 퐁당퐁당 러쉬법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 예, 어디서 이런 퐁당퐁당 러쉬법 보신 적 없으시죠? 저도 한 적 없어요. 예, 굉장히 신기하시죠? 저도 굉장히 신기하네요. <laughs> 씨발.
당! 나이스! 자, 하나 나왔다. 자, 하나 나왔어. 10강이 하나 나왔어. 몇 개야 지금? 무기가 몇 개지? 내가? 우리 길드 식구들 이력 남길 무기들이 몇 개인 거야? 일단 22개, 8강이 22개 있어. 여기서 가는 거야. 8강 22개를 말이지 그냥 질러본다고 치면 궁금하니까 다 사볼게. 자, 22개를 10강까지 가봐. 그럼 몇 개가 뜰까? 내가 봤을 때 3개. 4개밖에 안 떠. 맞지? 잘 뛰어보자. 퐁당퐁당 가보자. 자, 다시 간다. 퐁. 좋았어. 당! 아, 9강 씨. 퐁. 좋았어. 제발 당! 당! 오! 야, 이거, 야, 쫄깃쫄깃하다. 맛이 있다. 퐁. 뭐야? 당! 짜잔! <laughs> 아, 나 이거 퐁당퐁당 아주 좋네. 어? 아, 굉장히 좋은데. 자, 이제 복구 우리 길드 두 개 세팅 됐습니다. 야, 아니, 잘하고 있잖아, 지금 퐁당퐁당. 응? 아, 근데 뭔가 좀 허전한데. 이거 하면서 내 장비도 좀 건드려야 되지 않을까? 라는 이런 생각도 있거든. 이번에 퐁. 당, 연타, 제발! 아이씨, 잠깐만. 잠깐, 진짜 이거 느낌이 좀 쎄한데. 퐁. 오케이. 당. 10, 10, 10. 나이스! 좋았어! 12 3개! 야, 맛있다. 응? 아주 좋습니다, 지금. 너무 좋아요, 흐름. 퐁. 당. 와, 맛있다. 굉장히 좋구나, 야. 퐁. 아이씨. 눌은 따라야지. 러시안 룰렛 같다니까. 당! 제발! 오, 씨. 퐁. 오케이. 당! 제발! 이! 오! 맛있습니다. 예, 굉장히 맛있어요. 우리 길드 식구 3명 지금 복구 이력 남겼기 돼. 퐁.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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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다랑당당당! 좋았어! 자, 12 4개입니다. 12 4개. 아주 좋습니다. 야, 쉽지 않은 길을 잘 가고 있어요. 길드 식구들 복구 이력 지금 10강 4개 세팅 완료. 이럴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너무 좋잖아. 자, 다시 한번 우리 다시 한번 가보자고. 퐁! 당!
짜잔! 자, 10이 몇 개? 몇 개? 5개. 몇 개? 5개. 너무 좋습니다. 복구 이력이 차곡차곡 지금 올라가고 있어. 야, 또 이게 10강이 또 몇 강이 될지 모르는 상황인 거잖아. 지금 우리 길드 식구들이 백덤블링을 하고 있어요. 9강, 지금부터 9강짜리 도전하자. 아! 펑. 펑. 아, 또 왜 나 급발진하니? 아, 씨. 이런 씨부레 진짜. 방금 좋았잖아 우리. 아, 내 엔딩은 왜 다 항상 급발진이야, 빡치게.
Just like the street ligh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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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far.
제발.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제발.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엔드템. 3T 보스 아이템 14강. 아, 영롱하다, 영롱해.